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름만 나와요. 지금은. 어. 신경, 뉴런, 신경세포를 말하는데 생긴 모양부터 이제 명칭 다 그냥 다시 한번 복습하는 거야. 중학교 때의 추억을 더듬으면서. 중학교 때는 고등학교 가면 잘할 수 있을 걸로 알았는데 와보니까 만만치가 않고요. 헷갈리고 어렵고요. 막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림을. 여기서 이제 내가 지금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그려놓은 거 있잖아. 요 부분이 뭐냐면 세포를 내가 요걸 세포가 말려 있는 거거든. 세포가 말려 있어서 내가 요걸 쭉 풀어볼게. 이렇게 쭉 풉니다. 이렇게 길쭉하게 넓적한 세포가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요 넓적한 세포가 말려 있는 부분을 이렇게 그림을 그린, 그린 상태구나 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우리가 말이집이라고 그래. 말려 있어서 말이집. 용어가 굉장히 쉽게 나오게 됐어요. 옛날에는 수초라고 그랬는데 음, 전혀 한문이고 막 그랬어. 근데 이제는 말려 있어서 말이집이라는 거예요. 그때 여기 있는 말려 있는 요 세포가 무슨 세포냐면 슈반이라는 사람. 어? 들어본 적이 있다.
네.
슈반. 어떤 사람이냐? 슈반.
그 앞에 탐구법.
앞에서 앞에서 탐구 방법에서 슈반이라는 사람이 나왔었어요. 세포설 얘기할 때 무슨 세포설 혹시 기억나나요? 봐봐라, 이게 동물세포 아니냐? 식물세, 이게 식물이냐? 어, 동물세포잖아. 그렇지? 동물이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아낸 사람이야. 그래서 이 세포를 슈반 세포라 불러요. 세포는 당연히 핵이 있겠지.
네.
이런 그림들을 잘 기억해 놓는 거야. 왜 그러냐면 나중에 시간 지나가지고 말이집에 세포에 핵이 있다 없다 나온다고. 근데 다 외울 거야? 그냥 무식하게? 아니라고 해요. 요 그림을 이미지화를 시키세요. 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볼게요. 요 부분 자극을 받아들이는 부분, 가지돌기, 추억의 단어죠. 그 다음에 이 부분 뉴런이라고 하는 이 세포, 이 하나의 세포란 말이야. 세포엔 당연히 핵이 있어요. 핵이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을 신경세포체. 그 다음에 요 전체의 길이 길쭉하게 빠져나와 있는 요 부분은 자극을 이동시키는 데에 주요 역할을 하는 부분이야. 여기를 축삭돌기.
우리 사람 몸에서 가장 길이가 긴 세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됐어요. 축삭돌기, 가지돌기, 신경세포체, 마리집, 슈반세포가 말려 있어서 마리집. 그리고 요 사이 틈이 있어. 요 사이 틈. 무슨 얘기야? 마리집과 마리집 사이의 틈을 얘기하는 거야. 맞지? 요 틈을 또 발견한 사람이 또 프랑스 사람 중에 또 있어요. 아까 랑으로 시작한 랑게르 한스라는 사람이 있었잖아.
네.
여기서는 랑비에라는 사람이 있어요. 랑비에 결절이라고 부르고 랑비에 또, 또는 틈이라고 부릅니다. 랑비에 결절 이렇게 불러요. 명칭. 이 명칭은 한 번만 딱 나오고 오늘 거의 마지막이야. 이제 이런 명칭 얘기하지도 않아요. 이제는. 음, 그러니까 지금 완벽하게 딱 이미지를 시켜 놓으세요. 한 번만 그려보면서 한번 해보는 거야. 자기 써보는 거야. 안 보고. 그러면 뭐 한 번에 정리될 거예요. 그때 요 부분에 이 신경은 사실 정확히 말하면 운동을 담당한 운동신경에 가깝습니다. 그럼 피부에 있는 신경은 어떻게 생겼고, 그 다음에 근육 쪽에 연결되어 있는 신경은 어떻게 생겼는지. 근육 쪽에 연결되어 있는 신경이 바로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신경세포체, 가지돌기, 축삭돌기, 마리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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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집 사이의 틈은 랑비에 결절, 랑비에 결절, 랑비에 결절 이렇게 생겼어요. 근육에 있는 세포는. 음. 그 다음에 피부 쪽에 있는 세포는 그림 하나 보면은 가지돌기는 자극을 받아들이는 곳이니까 당연히 이런 자극을 받아들이는 가지돌기가 상당히 많이 발달이 되어 있어. 당연한 얘기다 이거. 어. 많은 자극을 받아들이는 게 급선무니까. 첫 번째 목적이니까 이렇게 돼 있다. 마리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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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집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보니까 뭘 안 그렸어 내가? 신경세포체가 없지. 그 신경세포체는 이 축삭돌기 옆으로 이렇게 삐져나와 있습니다. 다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전부 다 원리가 있는 것이고 전부 다 그래요. 음. 그 다음에 피부와 근육에 있는 요 신경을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가 되는 그 부분이 어디냐면 뇌 아니면 척수가 돼요. 척수. 척수라고 하는 거는 척추뼈 있지. 척추뼈. 그 안에 들어있는 신경 다발 부분이라 보면 돼요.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에 뇌하고 척수는 굳이 신경세포가 길 필요가 없어. 뇌에만 그냥 있으면 되고 척수에만 그냥 있으면 되는 거야. 하지만 얘는 이런 감각을 받아, 자극을 받아들여야 되니까 온 사방에 퍼져 있어야 되니까 길이가 길 수밖에 없고요. 얘도 그 자극을 빠르게 이동을 시켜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길이가 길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뇌하고 척수는 굳이 길 필요가 없어. 그렇게 길 필요가 없는 상태에서 축삭돌기까지 있는데 뭐가 없어. 그림에 보니까.
말이지.
마리집이 없지. 마리집이 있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그럼 뭔가 마리집에 어떤 기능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됐지? 근데 이 마리집은 슈반세포가 말려있는 건데 얘는 일종의 절연체 역할을 해줍니다. 절연체. 쉽게 얘기해서 전기를 안 통하는 거예요. 어, 이온이 통과하지 않아요. 뭘로 구성되어 있냐면 지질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지질. 기름기 성분으로. 그러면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네. 아, 마리집이 없는 요런 부분은, 요러한 신경이나 요런 부분은 결과적으로는 뭔가 이온을 통과시켜주고 뭔가 전기적인 신호가 전 이동을 한다는 얘기네. 그치? 어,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런 그림을 다시는 안 그립니다. 요거를 모시도 형태로 많이 그려요. 피부에 있는 이 신경 이렇게 그립니다. 마리집 다 생략할 거예요. 신경세포체는 옆으로 삐져나와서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림 이해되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뇌와 척수에 있는 요 신경 이렇게 그려요. 요거의 명칭은 연합뉴런이라고 해요. 연합뉴런. 연결시켜주는 형태니까. 또는 연합신경 이렇게 불러요. 그 다음에 근육에 있는 여기 요 신경은 이렇게 부릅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돼요. 어? 그 두 개 어떻게 해요? 운동 뉴런인데 얘 어떻게 해요? 아, 얘 가지고 여기 옆에 삐져나와. 여기 신경세포 옆으로 삐져나와 있잖아. 얘는 아니잖아. 얘는 어떻게 비교해요? 길이로 비교하면 되죠. 됐죠? 어. 그럴 때 내가 이 신경을 이름을 계속 안 쓰고 있잖아. 그거 얘기하려는 거야. 척수가 있으면 요게 배 쪽이고 요게 등 쪽이야. 등 쪽. 요게 등 쪽이고 이게 배 쪽인데 뒤에 가서 또 할 거예요. 하지만 미리 알아두셔야 돼요. 왜냐면 방향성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 감각을 받아들여 가지고 전달시켜주는 요 신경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런 걸 배웠잖아. 감각 뉴런이라는 걸 배웠었잖아.
네.
그렇지? 어, 감각 뉴런이라고 배웠어요. 그런데 요것을 방향을 보니까 어차피 얘는 연합 뉴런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운동 뉴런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 그러면 이 방향성을 가만히 보면 자극을 받아들여서 몸 안쪽으로 들여보내고 그 다음에 자극이 전달되어 가지고 몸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방향으로 방향성이 결정되잖아. 얘는 운동 뉴런이라고 우리가 배우긴 했었지만은 중학교 때는 명칭을 살짝 바꾸는 것 뿐이에요. 어. 방향성을 딱 보니까 얘는 안쪽으로 들어가고 얘는 바깥쪽으로 나오는 방향이에요. 그냥 물리에서 나오는 거 왜 그런 거 이런 거 물리에서 나오는 거. 바깥쪽으로 튕겨나가는 힘을 무슨 힘이라고 그럽니까? 원운동할 때.
응? 디스코 팡팡 안 타봤냐 너네? 디스코 팡팡? 타다 보면 어떻게 돼? 바깥으로 튕겨나가는 힘을 받잖아. 그런 힘을 뭐라 그래요? 어, 얘들아? 차가 커브를 돌 때 몸이 쏠리잖아? 무슨 힘을 받아서 그렇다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원심력!
어, 아니, 아니.
원심력이란 말을 처음 들어봅니까? 안 된다? 그러면? 그래! 원심력이라는 그 어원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심성 뉴런이라 부릅니다. 뭐를? 운동 뉴런을. 원심성 뉴런. 이 원심력이 작용하려면 원심, 원심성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우리가 구심력, 안쪽으로 잡아당기는 힘, 구심력이라 그런다고요. 그래서 이 뉴런을 구심성 뉴런이라고 불러요. 아, 방향이 이렇게 결정돼 있구나. 이거 해놓잖아? 나중에 시간 지나면 이 두 개가 헷갈려가지고 뭐가 원심성인지 헷갈려해요. 아니, 배로 이렇게 빠져나온다고, 방향이 이렇게. 야, 운동이잖아. 운동 뉴런에 관계된 거야. 운동 뉴런이잖아. 원심성 뉴런. 그치? 그럼 내가 운동을 해볼게. 두 가지 운동을 여, 여러분들은 봐봐봐, 한번. 이런 운동하고 이런 운동을 보니까 뭐야? 이거 두 번째 걸 가만히 보니까 왠지 조폭들이 이러고 다니지 않냐? 이러면서 운동할 때 조폭들이 이러고 다니냐? 운동할 때? 아니잖아. 겁나 쪽팔리네요. 그렇지 않냐? 어? 그 원심성은 배에서 빠져나오는 방향이야. 요거 하나만 기억하라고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다른 거 하는 게 아니라. 어? 왜 이걸 두 개 헷갈리냐 말이야. 이거를 왜 자꾸 방향이 반대라고 생각하냐고요. 왜 자꾸. 아닙니다. 꼭 기억하세요. 운동 뉴런은 배에서 빠져나온, 배 쪽으로 빠져나온다. 원심성 뉴런, 원심성 뉴런. 이렇게 운동하는 게 맞는 거지 이거 운동은 아니다. 감각 뉴런은 등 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이에요. 방향성이 결정되어 있는 겁니다. 됐죠?
네.
이제 이런 그림을 잘 안 그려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는 이제 뭐냐면 이렇게 마리집이 있는 신경을 우리가 마리집 신경이라 부르고, 마리집이 없는 이런 신경을 마리집이 없다 뜻으로 민마리집 신경이라 불러요. 민마리집. 마리집이 없다. 우리 왜 산이 나무가 없으면 민둥산이라 부르잖아.
네.
머리가 없는 사람 민머리 이렇게 부르잖아. 야, 이제 셀프 디스까지 하면서 내가 씨, 어? 셀프 디스까지 하면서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쌤, 아, 아니, 그, 그, 아, 그 아래 모식, 아니, 저, 거기 안 빼고 지우세요.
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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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모식도 요거? 어, 모식도면 그래요, 그래요. 좋아요. 이건 책에도 없죠, 그림이. 앞으로 이런 그림을 많이 볼 겁니다. 요걸 보면서 무조건 다 민말이지, 민말이지, 민말이지 그러면 안 돼. 알겠지?
네.
오케이. 됐어요. 요거 뒤에 또 나오니까.
갑니다. 그러면 자, 그래요.
아, 네, 했어요.
이번엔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부터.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어떻게 이온들이 이동하고 전기적 신호가 어떻게 되는지. 자, 봐봐. 보기만 해봐. 응? 뭘 보냐면 칠십팔 페이지, 칠십구 페이지, 팔십 페이지 세 페이지에 걸쳐서 설명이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맞죠? 그걸 보고 완자니까 이런 거야. 어? 요거를 한 방에 정리할 거야.
어,
알겠지? 한 방에. 그러니까 노트는 새로운 장을 넘겨서 옆으로 돌리세요.
너무 아깝다.
아, 거기도 추가해서 적으면 되지.
아, 네.
다양한 문제들도 많은데 뭐. 음. 아직은 그리지 마세요.
네.
내가 다 그리고 나서 그리는 거야.
가로로 해야 돼요?
어, 옆으로 하는 게 괜찮을 거예요. 어. 아직은 아무것도 그리지 마세요. 손도 대지 마라. 어, 그릴 시간 줄게. 손도 대지 마라, 너도. 그릴 시간 준다. 어, 그래. 지금은 요 신경은 무슨 신경? 아, 좀 전에 내가 셀프 디스까지 했잖아.
민머리.
그래. 아, 민머리가 아니라. 그래, 얘야. 그렇지. 민말이집 신경. 그래. 야, 이 민말이집 신경을 확대하는 거야. 어.
아, 누가 먼저 그랬어?
그래, 알았다. 아, 그래. 아, 진짜 머리 나는 약이 있으면 노벨상 받을 텐데. 어. 간다. 반듯한가?
어, 네.
어, 그래. 어. 여긴 천이 안 보이네. 여기는. 여긴 보이네. 됐어. 자, 확대한 거야, 요거를. 어디를 확대한 거야, 지금?
어,
민말이지.
아, 민말이집 신경인데 어디 부분을 확대한 거야, 내가 지금?
축삭.
축삭돌기. 실제 요 실험을 할 때는 헉슬리한 사람이 오징어 거대 축삭돌기를 이용했어. 실제로는. 음, 최초로 할 때는. 아무튼 여기다가 이제 전극을 꼽아요. 미세한 전극을 실제로 꼽아. 그런 다음에 안쪽 내부의 전위가, 전압이 어떻게 되는가 측정을 해보는 거야. 실험 자체가. 자, 근데 이거 이해 한번 해보자. 봐봐봐. 오른쪽하고 왼쪽에 둘 다 이온이 이렇게 있어요. 어? 나트륨이온, 나트륨이온, 나트륨이온도 있고 칼륨이온도 있고 칼륨이온도 이렇게 있고, 여기는 나트륨이온이 있고 여긴 칼륨이온 이렇게 있어. 그런데 이쪽에 양이온이 더 많잖아. 맞지? 여기는 양이온이 더 적잖아. 양이온이 많으니까 일단 플러스 인정하지? 음. 근데 양이온이 적으니까 상대적으로 마이너스다. 인정하지? 근데 게다가 게다가 이 내부에 마이너스 성질을 띠고 있는 단백질까지 만약에 있다면은 더더욱더나 마이너스 인정하지?
게다가 여기에 염화이온이 이렇게 있으면 더더욱 마이너스 인정하지 이제?
네.
됐다. 음. 그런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나트륨 이온이 이쪽으로 더 많이 이동을 했고 칼륨 이온은 이쪽으로 더 많이 이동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갔어. 이렇게 갔어. 더 그릴까? 자, 그러면 이제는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마이너스 인정합니까 이제? 양이온이 많잖아. 겁나 많잖아. 너무 많잖아 여기보다. 어? 또 플러스 마이너스 인정하죠? 아직은 인정 못하겠냐? 좋다. 그럼 더 많이 그릴게. 자, 인정합니까 이제?
네.
다음에 다시 또 얘가 나트륨 이온이, 나트륨 이온이 이온의, 이온의 분포가 이렇게 되었어. 만약에, 어, 실제로는 아니지만 만약에 그러면 이쪽이 플러스 마이너스 인정하죠? 이제는 오케이. 그 얘기 할 거야 지금. 이걸 이해했으면 됐어요. 아, 어차피 똑같은 양이온인데 불구하고 이동을 하면서 야, 그 이온의 불균등 분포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막 바뀔 수 있겠구나. 얘기를 하는 거야. 잘 볼게 한번. 이제 내부에 전위를 측정해 보니까 마이너스 전위를 띠고 있어요. 그럼 바깥쪽은 플러스, 바깥쪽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부가 중요합니다. 왜? 내가 지금 앞으로 내부의 그래프를 그릴 거니까. 내부의 그래프. 시간이 있는데 이 시간이 상당히 짧은 시간입니다. 시간에 따른 단위는 millisecond라고. Millisecond. 일 millisecond가 영 점 영영일 초야. 굉장히 짧은 시간이야. 그걸 이제 일, 이, 삼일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세로축은 우리가 막전위라고 그러는데 쉽게 말해서 전압. 뭔지 알잖아, 전압은. 어. 얘는 단위가 밀리볼트입니다. 굉장히 작은 전압이네. 그것이 세포 안에서, 뉴런의 신경세포 안에서 일어난다는 얘기야. 막전위 변화가. 가만히 내버려 두잖아. 안쪽 내부를 기준한다 했었지. 안쪽을. 안쪽 기준해 보니까 안쪽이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쭉 갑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내가 이쪽에다가 자극을 주게 되잖아.
그러면 얘가 플러스 삼십 정도까지 위로 올라가 버려. 플러스 삼십. 책에는 삼십오까지 돼 있을 거야. 상관없어요. 삼십 밀리볼트가 더 많이 나와요. 플러스 삼십 밀리볼트까지. 그 말은 어? 무슨 얘기야? 플러스가 안쪽이 된다는 얘기니까 뭔가 양이온이 뭔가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세요. 그리고 실제로 측정해 보니까 내부가 플러스 전위를 띱니다. 맞아요. 바깥쪽은 중요하지 않아요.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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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그럴 때 그냥 한 번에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아 하고 아 올라가는 거예요. 요게 뭐냐면 요게 뭐냐면 유식한 말로 역치전이라고 하는데 말로만 설명할게요. 역치라는 개념이 뭐냐면, 자, 내가 무슨 말을 할 테니까 니네가 잘 들어봐봐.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지? 다시 얘기해 볼게. 두 번째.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안 한다고 저희가.
공부를
들었지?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역치 이하의 자극이라서 못 들은 거야. 나 분명히 말했어. 너희들이 말이야, 공부를 하는데 말이야 이러면서.
아.
두 번째는 역치 이상의 자극이 귀에 전해져서 그래서 듣게 된 거야. 쉽죠? 역치를 유식한 말로 하면 반응을 일으킨데 최소한의 자극 세기를 하는데 그건 필요 없어. 이렇게 이해만 하면 되는 거야. 그거 이상이, 그거 이하가 되면은 얘도 안 올라간다는 얘기지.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됐지? 근데 그거 이상이, 요거 이상이 되면은 위로 올라간다. 어디까지? 플러스 삼십 또는 플러스 삼십오 밀리볼트까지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가만히 있잖아. 그러면 어디가 간질간질해서 긁었는데 간지러움이 해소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가만히 있다는 얘기야. 계속 이렇게 간다는 얘기야. 평생 간지럽다는 얘기예요. 어디가 아프잖아? 아우, 근데 평생 아프다는 얘기야. 계속 죽을 때까지. 그래서 다음 자극을 다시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원상 복구가 됩니다. 마이너스로 가고 있는 거지. 그러면 막전위는 아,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바깥쪽은 중요하지 않고요. 세 개로 나눌 수 있잖아. 지금 구분을. 이렇게 여기 부분. 자극되기 전 상태, 그 다음에 최고봉이 됐을 때 상태, 그 다음에 여기인데 여기 부분은 가다가 딱 바로 가는 게 아니야. 한번 많이 내려갔다가 다시 원상 복귀 이렇게 됩니다. 음.
아직은 아무것도 적지 마세요. 여전히 이유를 설명할 거예요. 이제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가만히 있을 때, 가만히 있을 때, 맞지? 자극을 안 줬을 때니까 가만히 있을 때 상태인데 이때 요 부분에 단백질이 있는데 당연히 세포니까 당연히 단백질이 있죠. 막 단백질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 막단백질은 좀 특이해. 에너지를 막 사용하면서 나트륨은 나가 있어 나갑니다. 이렇게 세 개가 나가요. 나트륨이 막. 그 다음에 칼륨은 안쪽으로 들어보냅니다. 두 개씩 막 들어보내요. 음. 선생님 그러면요, 나트륨이 세 개가 나가고 칼륨이 안으로 두 개 들어온다면 세 개 나가고 두 개, 세 개 나가고 두 개 별로 차이 안 나잖아요. 근데 아까 뭐라 했어? 이 내부에 마이너스 성질을 띠고 있는 단백질도 있다고 얘기했었잖아. 그치? 그러면 안쪽 내부 마이너스 인정합니까? 그치? 오케이. 이 상태를 가만히 유지를 하는 거야. 근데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거는 이온의 불균등 분포란 말이야. 맞지? 불균등 분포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려면 반드시 에너지를 써야 됩니다. 뭐? 우리 저번에 배웠잖아요. 물질대사 할 때.
활성화 에너지.
아, 그거 말고 에너지 저장한다. 어디다 에너지 저장합니까?
아, 에이티피.
에이티피 그래. 에이티피를 반드시 사용하는 요러한 수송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 능동수송이라고 그래. 능동수송. 능동적으로 수송한다는 얘기야. 에이티피를 반드시 사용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능동수송이 안 일어나. 그리고 요러한 능동수송이 일어나는 요 단백질을 뭐라 그러냐면 나트륨을 내보내고 칼륨을 안으로 들어보내는 나트륨 칼륨 펌프라고 얘기를 해요. 이 펌프에 의해서 능동수송이 에이티피를 사용하면서 일어난다. 그래서 이온의 불균등 분포가 일어납니다. 극이 플러스 마이너스 나뉘어져 있다라고 해서 이거를 우리가 분극이라고 표현해요. 분극. 그리고 자극을 주기 전이니까 전위는 쉬고 있다라고 해서 이거를 휴지전위라고 해요. 휴지전위. 말은 안 어렵잖아. 괜찮잖아. 쉬고 있는 전위다. 마이너스 칠십은 쉬고 있는 전위다. 됐죠? 그러다가 자극을 주게 되면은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면 이 부분에 나트륨이 통과할 수 있는 단백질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뚜껑이 이렇게 있다 생각하면 돼. 그러면 나트륨 이온이 이제 바깥에 많았었잖아. 많이 나갔을 거 아니야. 요거 때문에 나트륨 칼륨 펌프에 의해서 많이 나가 있는 나트륨 이온이 이렇게 안쪽 내부로 들어오게 돼요.
양이온이 많아져서 플러스가 된 거야. 인정하죠, 이제? 오케이. 그때 요 통로를 우리는 나트륨 이동 통로라 부릅니다. 나트륨 이온의 통로, 단백질. 요거에서 나트륨이 들어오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잖아. 그렇지 않아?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거. 많은 데서 적은 데로 들어온다는데 뭐 어쩌라고. 그렇지? 능동수송에 의해서 바깥으로 많이 나갔던 나트륨 이온이 이제는 내부로 들어오는 거니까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확산이라는 확산. 알죠 뭔지? 그리고 분극을 이탈한 상황이잖아. 맞지? 분극이 이탈되었다라고 해서 이거를 탈분극이라고 얘기합니다. 탈분극. 쉬고 있는 전위는 이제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활동전이라고 불러요. 활동전이. 탈분극에 의해서 전위가 활동한다 라는 뜻이에요. 활동전이. 여기까지 뭔가 됩니까? 다 됐어요. 처음에 나트륨이 나가고 칼륨이 안에 들어와요. 계속 그러다가 자극을 주니까 역치 이상 자극 주니까 나트륨이 쭉 들어온 상황까지 얘기한 거야. 그래서 내부가 플러스 삼십 또는 삼십오 밀리볼트까지 증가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부분. 요번에는 어떤 이온이 이제 이동할 차례냐. 이제 찍어봐 한번. 맞춰봐. 어떤 이온 이동할 차례야 이제? 칼륨이온. 칼륨이온 내부에 많으니까. 맞지? 어, 내부에 많으니까 당연히 칼륨이온이 안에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상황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그때 뚜껑이 이렇게 다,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돼요. 뚜껑 생긴 거. 왜 이게 중요하냐면 칼륨이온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거는 요 통로를 통해서만 빠져나갈 수 있고 칼륨이온이 내부로 들어올 때는 이 통로를 통해서 못 들어온다는 뜻이야. 그림이. 알겠죠? 어. 그래서 세 번째 과정, 다시 분극으로 간다는 뜻이야. 다시 분극으로 간다. 줄여서 재분극. 쉽잖아. 그렇지? 어. 그때는 뭐? 무슨 통로? 칼륨 이온의 통로에 의해서 일어나고 당연히 에너지 사용해서 이동하는 건 아니야. 이건 확산이에요. 똑같아요. 확산에 의해서 에너지 물질이 이동한다. 그러다 보면은 얘가 통로가 갑자기 딱 다 닫혀야지만 얘가 이동을 못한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닫히지 못해. 그러다 보니까 요러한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음. 한 번에 닫히지 못해. 한 번에 가다가 아니 확산에 의해서 물질이 이동하는 건데 가다가 딱 된다? 그건 불가능하잖아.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음, 그래서 요런 과정이 있잖아요. 요런 부분에 여기서의 전이가 중요해요. 요 과정, 요 부분의 명칭은 우리가 과분극이라 그러거든.
분극이 너무 과했다는 뜻이잖아. 분극 상태가 너무 과했다는 뜻이야. 요때의 전위, 굉장히 중요한 전위입니다. 요거 마이너스 팔십 밀리볼트가 나와요. 왜 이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냐면 나중에 이제 문제를 풀 때 보면은 마이너스 칠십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세 군데나 있네. 또 플러스 십 볼까? 플러스 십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군데나 있네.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십 볼까? 한 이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군데가 있네. 경우 숫자가. 맞지? 헷갈리잖아. 그런데 마이너스 팔십은 딱 한 군데밖에 없지. 또 플러스 삼십도 한 군데밖에 없지. 요 지점하고 요 지점하고 이렇게. 됐지? 이해됐어요? 뭔 얘기인지? 음, 그래요. 일단은 여기까지 요거만 필기하면 세 페이지 내용 다 정리된 거야. 필기.